믈라카 인종박물관이 되겠습니다. 뭐 말이 인종박물관이지 뭐 에, 그냥 뭐 짬뽕 박물관이었어요. 그래서 뭐 당연히 입장료는 얼마 안 하고 민속, 민속촌 같은 그런 곳이지. 얼마에 입장료가 보자. 얼마인지 나오지도 않네. 삼, 삼 링깃이네. 그러면 한 이천 원? 뭐 이런. 아, 일 링깃이 얼마인지 또 까먹었네. 일 링깃이, 일 링깃이 팔백 원 했나? 구백 원 했나? 아씨 몰라. 하여튼 인종박물관인데 뭐 그냥 이렇게 유치합니다. 다 유치한 것밖에 없어. 악기도 있고 뭐 잡탕박물관, 잡탕박물관. 네, 이런 일본식, 중국식 연도 있고 약간 일본 연, 연도 좀 있고 이렇게. 근데 이 동네 이제 제기가 있네. 뭐 제기는 아시아에서 다 하나 봐요. 근데 팽이가 있는데 어, 일본 팽이는 밑에를 감는데 이 말레이시아 팽이는 위를 감네요. 위를. 와, 신기해, 진짜 신기했는데. 어, 하여튼 별의별 희한한 팽이가 다 있었어요. 이게 팽이 대회가 있을 정도니까. 어, 아무튼 뭐 우리도 이런 팽이 문화가 물론 우리는 이제 얼음에서, 얼음에서 이제 채찍으로 때리는 그런 팽이가 우리 진짜 민속 팽이인데 뭐 얼음이 있어야만 하지. 믈라카는 박물관이 많은 곳입니다. 다 보려면 뭐 한 이, 삼 일 걸릴 것 같은데. 음, 그래서 뭐 정부 박물관도 있고, 그 다음에 교육박물관, 뭐 이런 전함, 그 다음에 해양박물관도 있고, 민속박물관도 있고, 뭐 전통박물관, 골프 갤러리도 있네. 참네. 무슬림 사원은 내가 가봤고, 음, 그래 뭐, 뭐, 뭐 민속, 주로 민속 뭐 이런 거예요. 농업박물관도 있고, 뭐 아무튼 그렇네요. 박물관 이름 많구나. 뭐 그렇습니다. 그 뭐 이런 아시아 문화를 전시해놨는데 스페인에서 온 것도 있네. 아니 이런 걸 왜 가져온 거야? 참 웃기네. 그러니까 전 세계 뭐 잡다한 걸 다 모아놨어. 중국에서 온 도자기, 유럽에서 온 뭐, 어? 네덜란드, 영국, 포르투갈 뭐 이런 유러시안. 아씨 징그러라. 이거 전족이도 전족. 그러니까 발 뒤꿈치가 이렇게 생긴 게 쇼킹한 게 아니고 발가락 보세요. 엄지는 앞으로 돼 있고 나머지는 뼈를 휘게 해가지고, 그러니까 나머지 발가락을 발바닥으로 밀어넣고 선 거지. 미쳤지. 아 진짜 도란가 이거. 아 정말 왜 그랬나 몰라.
그리고 이제 머리 편두라 해가지고 머리 눌리는 거. 머리를 왜 눌리는 거야 진짜. 이, 입에다 뭐 낀 거 좀 보소. 입술 길게 한 놈, 귀 느린 놈, 가지각색이야. 목을 길게 한 놈, 진짜 미쳤지 미쳤지 진짜. 흉터 내는 사람, 목 길게 하는 사람, 뭐 머리 납작하게 하는 사람, 이 가는 사람, 이를 왜 가는 거야? 미쳤네 진짜. 나중에 이거 나중에 늙어서 진짜 이 다 빠지는데 돌았지. 러시아에서 온 운석도 있어요. meteorite도 있는데 공룡알도 있고. 무슨 이게 무슨 박, 박물관 좀 이상해. 뭐 이상한 박물관이에요. 짬뽕, 짬뽕이야, 짬뽕. 짬뽕 뮤지엄. 술탄, 술탄 박물관이에요. 일 인기시니까 일 링깃 아까 찾아보니까 삼백 원이네요. 입장료가 육백 원이네, 육백 원. 근데 육백 원 정도 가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이제 술탄 그 왕의 집입니다, 집. 옛날 궁전. 입구가 이렇게 다 경호원이 지키고 있고, 음, 무역하는 사람들이 다 모였네요. 각 나라의 트레이더들이 여기 다 왔겠지. 믈라카는 아시아의 중심이니까. 그러니까 뭐 중국 상인들, 이건 어느 나라 상인이고, 자바, 자바, 인도네시아, 인도네시아 상인, 중국 상인, 마네킹인 거 너무 웃긴다. 아랍 상인들. 그래서 뭐 그러면 술탄이 쓰던 칼 같은 거 있고, 무기 좀 있고. 특징이 여기 다 마룻바닥으로 돼 있어서 맨발로 있어야 돼, 맨발로. 음, 그래서 이런 뭐, 뭐 다 했던 게 유럽과 아시아가 다 섞여 있어요, 믈라카는. 어, 이 뭐라 읽는지 모르겠네. 구제라 트레이더? 뭐 인도네시아 사람인가? 뭔지 모르겠네요. 시암이라는 거 보니까 태국인데? 뭐 태국 사람이 뭐 이래? 마이클 잭슨이 있노? 태국인데. 그래서 그 나라 사람이 주로 갖다 놓은 거 이렇게 전시하네요. 음, 이게 왕하고 앉는 순서야. 그 왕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렇게요. 상인들 있고 뭐 이렇게 뭐 트레이더들이 앉아 있고, 여기는 이제 무역 상인들. 요, 요쪽에는 어, 이쪽에는 주로 뭐 오피셜 사무관 같은 사람이 양쪽에 앉네요. 음, 음, 재판도 하고 뭐 정무회의 같은 건데 즉심도 하고 이랬네요. 예, minister도 있고 뭐 여기 보면 convict, convict이 뭐야? 법정 역할도 하고 어, 재판도 하고 이랬네요. 술탄 앉혀놓고. 그 코란 형벌 중에 좀 웃기는 게 피해자가 용서할 정도로 피의자가 가해자가 물에서 숨을 참으면 그냥 더 이상 의심 안 하는 그런 이상한 형벌이 있었네요. 진짜 웃긴다. <laughs> 진짜 코미디다. 그 다음에 뭐 술탄 일대기인데 뭐 형제 나뉘는 거예요. 뭐. 그래서 뭐 이래 뭐 형제가 죽고 뭐 이런 거. 술탄의 침실, 왕족의 뭐 귀금속 같은 거. 음, 이게 이제 정식 복장이구나. 이 더운데 뭐 이런 걸 입고 있냐. 머리핀도 있고. 어찌 보면 초라하고 어찌 보면 이 나름 이 사람들의 최선의 어떤 사치이기도 하고 경치가 좋아요. 왕궁이니까. 음.